다음 극한값을 구하라. 이의 x승이요. 자, 지금 이의 x승이 나왔는데 y는 이의 x승 그래프 그릴 수 있어요. 이가 일보다 클까요? 작을까요? 이는 일보다 크다. 왜냐면 이 점 일칠일팔이 정도 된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이거 지수함수 그릴 때는 증가함수로 그리는 거야. 일보다 크니까. 그래서 만약에 얘를 그려본다면 이렇게 생겼고요. 영일 때는 당연히 일이고요. 여기다 일을 집어넣으면 일을 대입하면은 그때의 값은 이가 나오겠죠. 일 콤마 이를 지나는 그런 함수가 될 거예요. 자, 그럴 때 영으로 갈 때의 값 물어봤거든요. 영에서 연속이잖아요. 그러니까 일이 되는 거죠. 그냥 영승을 집어넣으면 됩니다. 그래서 일 번은 이의 x승에다가 x 대신에 영을 집어넣어라. 왜 영에서 연속이니까 집어넣으니까 이의 영승이라서 일이 되고, 이 번 이의 x에다가 x 대신에 일을 집어넣으래요. 일일 때도 연속이니까 그때의 극한값은 꼭 함수값과 같아서 일을 집어넣으니까 이가 되는 거고요. x를 무한대로 보내보래요. 그럼 x를 무한대로 보내면은 이의 x의 극한은 엄청나게 파격적으로 커집니다. 지수함수는요, 속도가 빨라요. 커지는 속도가요. 그래서 얘는 무한대다. 마이너스 무한대 물어봤네요. 그럼 x가 한없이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은 이의 x승은 어디로 가나요? 하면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니까 한없이 영에 가까이 가겠죠? 그래서 답은 영에 가까이 간다 라고 하시면 되겠죠. 얘는 영이다 라고 하면 되고, 이게 이의 x승에 대한 이야기가 되는 거고요. 이제 엘엔엑스 좀 보겠습니다. 엘엔엑스요. y는 엘엔엑스는 얘가 밑이 이잖아요. 그러니까 일보다 큰 거잖아. 증가함수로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나고 얘가 일이고요. 여기에 이를 집어넣으면 비로소 일이 되는 그런 함수가 되겠습니다. y는 엘엔엑스. 그럼 일 번에서 x 영으로 보내보래요. 영으로. 그럼 x를 영으로 보내잖아요. 이렇게요. 정의역이니까 오른쪽에서만 갈 수 있죠. 그럼 한없이 내려가겠죠. 그래서 엘엔엑스에 대한 이야기인데 limit 하고 내가 x를 한없이 영으로 보내보겠다라고 하면은 그때 극한값은 마이너스 무한대가 되겠고요. 그때는 발산. 그리고 일로 가까이 가래요. 만약에 x가 일로 가까이 가면은 일을 그냥 대입한 값이니까 영이 나오겠죠.
그리고 x를 무한대로 보내보래요. 한없이 커지면 얘도 지수함수 이의 x승보다는 조금 느리게 증가하지만 그래도 계속 증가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무한대로 갈 거고, 사 번에서는 영 플러스로 가보라고 했네. 그러면 쟤가 뭐야? 쟤가 이였다. 이. 아까 영 플러스로 한번 가봤었는데 여기에 사 번 영 플러스가 영 플러스로 가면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거고요. 이게 글씨가 좀 안 보였는데 이였나 봅니다. 얘가 이였네요. 그래서 x가 이로 한없이 가까이 갈 때, 그럼 x가 이로 한없이 가까이 가면은 그거의 값 일이 되겠죠. 따라서 얘는 극한값이 일이다 라고 합니다.